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3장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3장 9절부터 11절 말씀, 먼저 창세기 3장 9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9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자, 이제 아담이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 데 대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반응하십니다. 너무 궁금합니다. 우리는 이 스토리를 좀 알고 있지만 만약에 몰랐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대응을 하셨을까? 참 너무 많은 질문을 하게 되는 그런 장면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는 순간 일단 반가웠습니다. 하나님이 모른 채 하지 않으셨구나 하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이 아담을 부르셨다 하는 것은 아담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이 없어지지 않았다, 사라지지 않았다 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이 부르다라는 말을 의미를 찾아보니까 큰 소리로 외치다 하는 의미가 있어요. 또 소환하다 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부인할 수 없도록, 즉 못 들었다고 이런 나중에 이상한 소리 하지 않도록 분명한 목소리로 그를 부르셨다, 소환하셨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본문을 읽으면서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이러한 하나님의 소환의 부르심은 아담과 하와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에게도 나중에 이루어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소환이 이루어질 때 값진 결과를 남겼던 5달란트 남긴 종, 2달란트 남긴 종, 이 종들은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는 사실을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반면에 게으르고 악한 한 달란트 받고 그냥 땅에 묻어둔 종은 어떻게 됐습니까? 슬퍼하면서 이를 갈았다 하는 장면을 상기하고 응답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부르시며 이르시되 그랬어요. 그냥 이름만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묻다, 권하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창세기 우리 강의하면서 얘기했지만 이 특별히 구약 또 창세기는 이 원어의 의미를 살펴보는 것이 <clears throat> 상황과 뜻을 파악하는데 굉장히 유익하다고 했습니다. 자, 앞선 부르다가 죄에 대해서 엄정하신 하나님의 공의를 부각시키는 단어라고 할 수 있어요. 일깨워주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 나오는 이르다 하는 것은 이 연약하여서 죄를 지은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고 찾아와서 회개할 것을 촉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부각시키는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이게 양면성이 있어요. 처음 부르실 때도 부르심이고 죄 가운데 있을 때 부르심도 부르심인데 의미는 틀리죠. 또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 있을 때 부르실 때도 깨닫게 하는 엄중한 음성이 있는 동시에 빨리 돌이키기를 바라는 사랑의 마음도 있으시다 하는 것이에요. 그 음성의 의미를 우리는 잘 파악해야 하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죄는 미워하시되 죄악 가운데 빠져있는 그 인간 자체는 불쌍히 여기시고 친히 찾아와서 회개할 것을 촉구하시는 은혜가 충만하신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때, 특별히 우리가 죄 가운데 있다고 생각할 때 무조건 겁먹고 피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물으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아, 참 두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간단한 질문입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그러나 어떤 의미로 아주 우리 가슴 속을 깊이 파고드는 울림이 있는 그런 질문이에요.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또 각 개인에게 묻는 질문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단도직입적으로 하나님은 아담이 직면한 가장 심각한 문제를 끄집어내시는 거예요. 아담의 응답을 보고 싶으셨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죄인을 찾아 부르시는 하나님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길 잃은 양을 찾아 헤매면서 부르짖는 목자와 같이 아버지를 버리고 자기 뜻을 쫓아서 집을 떠난 탕자가 돌아오기를 애타게 기다리며 부르시는 아버지와 같이 죄인을 찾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돌이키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이 모습은 지금 하나님께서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질문하시는 게 아닙니다. 모르실 리가 없죠. 그럼 뭡니까? 오히려 아담으로 하여금 어떤 형편에 처해 있으며 그것이 과연 바람직한 상태인지 돌이켜보고 반성하는 거예요. 반성을 촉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아담이 질문 받자마자 자신의 죄악된 상태를 떠올리고 깨닫고 돌아보고 겸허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했어야 하는 것이에요. 기회죠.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아담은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방문과 자신을 돌아보기로 촉구하는 그 부르심에도 불구하고 이 기회를 놓칩니다. 회개의 기회. 얼마나 사람들이 이 회개의 기회를 놓칩니까? 그것이 안타까운 것이죠. <clears throat> 이로 말미암아 인류의 운명이 어떻게 됩니까? 점점 점점 불행해지는 쪽이 가고 있는 것이죠. 자, 3장 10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담의 대답이에요. 내가 당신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원어 성경에는 그렇게 나와요. 하나님의 소리가 아니라 당신의 소리. 내가 당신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러한 표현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한때 하나님같이 지혜로워지고 했던 인간의 삐뚤어진 자의식과 교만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자기도 모르는 사이 이렇게 벌써 돼버렸어요. 호칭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당신의 소리를 들었다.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다. 이 소리라는 것은 8절에 나오는 음성이에요. 즉 하나님의 음성을 듣다 하는 것은 소리가 들리다 하는 것을 넘어서 소리의 의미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듣는 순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담은 하나님이 자기를 찾아오신 목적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오실 때, 음성을 들려주실 때 그 의미를 모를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나아가서 죄를 고백하지 않고 몸을 숨겼어요. 이건 하나님을 거부하는 행위죠. 모욕하는 행위죠. 여기에 대해서 일고의 변명의 여지가 없다 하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뭐라고 했습니까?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두려워했나 봐요. 왜 두려웠다는 겁니까? 그대로 보면 벗었기 때문에 두려웠습니다. 아담이 두려워했던 이유가 벗었음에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말이 됩니까? 왜? 범죄 전에도 아담은 벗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금도 두려워하지도 않고 부끄러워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치마를 입어서 죄 짓고 나서는 수치를 가리고 있었잖아요. 두렵다는 아담의 표현은 참 앞뒤가 안 맞는 것이에요. 이와 같은 표현은 뭐라고 합니까? 거짓된 변명입니다. 거짓된 변명. 솔직하게 대답하지 않고 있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이게 우리의 문제, 인간의 문제란 말이에요. 또 이 벗었다는 말의 의미를 찾아보니 발가벗다 하는 글자 그대로의 의미도 있지만 간교하다라는 의미의 단어에서 출발했어요. 간교하다. 의미심장하죠. 실제로 당시 아담은 몸이 벌거벗었기 때문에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선악과를 따먹고 그 마음이 간교해졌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다 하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는 뭡니까? 벗었기 때문에 난 두렵습니다 하는 그럴듯한 변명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거. 하나님 앞에 변명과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또한 그가 두려워한 실제 이유는 그럼 뭐겠습니까? 바로 죄에 대한 심판의 공포예요. 즉 아담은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영광과 하나님의 거룩을 보게 하는 영의 눈은 어두워졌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수치와 악을 보는 육의 눈이 밝아져 버려요. 죄로 말미암아 벌거벗은 자기의 영혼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수치를 느꼈다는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되었다는 말씀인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말합니다. 내가 숨었습니다. <clears throat> 직역하면 그래서 나 자신을 숨겼습니다 하는 뜻이에요. 아담에게 두려움이 임했는데 스스로 두려워하게 되었다 하는 것이에요. 숨긴 주체가 아담 자기 자신이에요.
자, 왜 이렇게 됐을까요? 아담은 이 죄로 말미암아 자기 자신을 위하여 자신이 판단하고 자신이 행동하는 자기 본위의 삶을 어느덧 살게 된 것입니다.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배제하고 자기 위주로 사는 삶, 이것이 바로 범죄한 인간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이와 같이 아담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꼭꼭 숨깁니다. 하지만 전지하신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 앞에 자신을 숨길 수가 없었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좋은 일도 아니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자신을 숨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반면 모든 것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드러내놓는 것이 문제 해결의 지름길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11절 <clears throat> 창세기 3장 11절 본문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하나님이 꾸짖듯이 물어보십니다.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여러분, 이 말씀은 무언가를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에요. 누가 내게 알려줬느냐 하는 것이에요. 누가 누설했느냐? 누군가가 아담과 하와가 벗은 것이 수치스러운 일임을 전달해 주었는데 악의를 가지고 지적을 해줬다 하는 것이에요. 누굽니까? 사단의 하수인 뱀이죠. 결국 그죠. 악의 세력인 사단, 마귀는 이와 같이 사람이 범죄하였을 때 그 죄가 가져오는 불행한 결과에만 관심을 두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시급한 문제인 죄를 회개하는 기회를 놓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먹지 말라고 명했다 하는 것이죠. 여기서 명했다는 말은 조목조목 따져서 명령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아담에게 강조하셨다 하는 것이에요. 이 말씀을 다시 상기시켜주는 것이죠. 떠오르게 하는 것이죠. 기억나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이 이미 오래전에 이 말씀을 주셨다는 것을 떠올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네가 먹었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바로 아담이 이 명령을 어겼다는 사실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자신과 아담 사이에 있었던 과거의 언약, 그것을 지적하심으로써 아담에게 범죄에 대해서 이 엄청난 일을 저지른 것에 대해서 변명의 여지가 전혀 없다는 사실을 깨우쳐주고 계신 것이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음 구절부터 나오는 아담의 변명은 죄에 이미 오염된 인간이 죄에 대해서 진실한 회개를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본문은 책임 소재가 누구에게 있는가 하는 것을 철저하게 규명하려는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찬가지 일을 또 한 번 행하실 텐데 그때가 마지막 때입니다. 최후 심판의 날에 이 세상에서 살았던 모든 인류의 향해서 개별적으로 너라고 지칭하십니다. 그리고 잘한 일과 잘못한 일을 일일이 밝혀내실 것입니다. 이때 우리 모든 성도들은 아담과 같이 죄를 추궁당하는 비참한 처지에 빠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보다는 어떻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는 칭찬을 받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